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광명시가 안전한 겨울나기에 나섰습니다. 동절기 한파대책 종합상황실, 한파대비 TF팀을 운영해 비상상황에 대비하고 취약계층 보호대책을 마련해 시민보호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자세한 보도에 이은지 기자입니다.
광명시는 주요 간선도로변 및 이면도로에 약 500개의 제설함을 비치했습니다. 제설제 1,700톤, 살포기 15대와 제설기 5대, 덤프트럭 7대 등의 제설 장비를 확보해 적설지역 안전대책을 강화하고 하우스시설 작물 피해를 예방하고자 농축산 시설물 관리를 강화합니다. 또한 노인시설과 사회복지시설 37개소를 대상으로 난방시설 보온 상태도 점검해 추위에 취약한 노인 보호에 더욱 집중한다는 방침입니다. 시는 현장 대응반을 구성해 동절기 취약지구 현장 순찰을 강화합니다. 안양천과 철산역, 광명사거리역, KTX 광명역, 광명대교 등을 주 1회 이상 순찰하고 아동 및 소년소녀가장 집중보호, 지역아동센터 안전점검 등을 실시해 한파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예방활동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광명시는 대설 한파특보 발표 시 시민이 적절히 대처할 수 있도록 재난문자와 전광판 등을 활용해 즉시 안내할 예정입니다. 이상 KBPS 이은지였습니다.